한 시골 마을에 홉스의 이론을 통해 사람들에게 특별한 메시지를 전하고자 하는 만담가가 있었습니다. 그 만담가의 이름은 제임스였고, 그는 항상 독특하고 풍부한 이야기로 청중을 매료시키는 재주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마을 광장에서 사람들이 모여 있는 것을 보고 그의 이야기를 꺼내놓기로 결심했습니다. 얘들아, 다들 모여봐. 오늘은 아주 오래전 이야기, 바로 리바이어던과 고양이들이라는 이야기를 해줄게. 제임스는 장난기 가득한 미소로 말했습니다. 옛날 옛적, 모든 동물이 노동을 통해 각자 집안을 꾸리고 먹을 것을 마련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인간 세계와 비슷하게 이 동물 사회에도 문제는 많았습니다. 특히나 고양이들은 너무 제멋대로였고 이웃들의 집으로 들어가 맛있는 걸 훔쳐가곤 했다죠. 그렇게 마을은 고양이들의 삐뚤어진 행동 탓에 점점 혼란에 빠져들었습니다. 닭들은 아침이 되기 무섭게 알을 빼앗기고 쥐들은 밤이면 어둠 속에서 고양이들에게 쫓겨 도망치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물 대표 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회의에서는 어떻게 하면 이 혼란을 잠재울지에 대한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첫 번째로 말을 꺼낸 건 마을의 가장 현명한 거북이였습니다. 친구들, 우린 서로 싸우기보단 우리가 모두 따를 수 있는 규칙을 만들어야 해. 이대로는 안 된다고. 거북이는 한숨을 푹 쉬었습니다. 그러자 잼플린이라는 늙은 부엉이가 지혜로운 눈으로 말을 이었습니다. 그래, 우린 공동체의 생존을 위해 규범이 필요해. 하지만 그걸 집행할 존재도 필요하지. 우리 중 가장 강하고 현명한 자를 우리를 대표할 수 있는 리더로 세워서 권한을 주자고. 이때 벼랑 끝에서 서로의 결정을 듣고 있던 젊은 사자가 갑자기 외쳤습니다. 내가 그 리바이어던 역할을 맡겠다. 힘도 세고 똑똑하니까 말이지. 동물들은 잠시 술렁였지만 그의 제안이 꽤나 합당해 보였습니다. 무엇보다 그는 다른 동물들이 감히 맞설 수 없는 권위를 지니고 있었죠. 그래서 고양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자는 고양이들과 특별한 사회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내 녀석들은 이제부터 이웃을 괴롭히지 말고 공동체의 구성원으로 책임과 의무를 다해야 한다. 대가로 나는 너희를 보호하고 종종 있다가 사냥에 성공했을 때는 나눔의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계약을 어기면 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야. 그리고 놀랍게도 리바이어던이었던 사자가 그 역할을 톡톡히 해내면서 고양이들은 더 이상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고 모든 동물들은 평화로운 일상을 되찾았습니다. 마을의 동물들은 처음으로 자연 상태의 혼란 대신 규칙과 질서 속의 안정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제임스는 이야기를 마무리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해. 우리 사회에서도 우리는 권위를 통해 적절한 규칙을 만들고 각자의 역할과 책임을 다하여 질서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것. 그렇지 않으면 결국 서로의 힘만 믿다가 다 같이 혼란에 빠지고 마는 거야. 사람들은 제임스의 이야기에 크게 감동했습니다. 그의 이야기 속 메시지는 자연스럽게 사람들 사이에 회자되었고 그날 이후로 마을 사람들은 각자 역할의 중요성과 서로 협력하는 가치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장자크 루소의 자연 상태 이론이 한창 논쟁이 되었던 시절, 어느 작은 마을에 루소를 깊이 신뢰하는 한 사상가가 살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자연주의자 톰이라고 부르며 그의 사상과 의견에 귀 기울이곤 했습니다. 하지만 톰은 특별히 말이 많지 않은 사람이었기에 그는 사람들에게 직접 이론을 설명하기보다는 흥미로운 이야기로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곤 했습니다. 어느 날 톰은 마을 광장에 모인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에게 한 가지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매우 오랜 옛날 우리가 잊고 있던 자연 상태의 삶에 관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흥미롭게 톰의 이야기에 집중했습니다. 그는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옛날 옛적 산속 깊은 곳에 작은 동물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여우도, 토끼도, 사슴도 함께 살고 있었지요. 이 동물들은 서로 협력하며 자연의 법칙에 따라 평화롭게 살아갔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한 마리의 똑똑한 다람쥐가 찾아왔습니다. 그 다람쥐는 다른 동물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저 멀리 인간의 세계에서 왔습니다. 그곳에서는 사유재산이라는 것이 있더군요. 우리도 어떤 것을 소유해야 발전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사슴이 물었습니다. 그럼 사유재산이란 무엇이란 말인가요? 다람쥐는 설명했습니다. 사유재산은 개인이 소유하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에게 맞는 보금자리를 만들고 먹을 것을 저장할 수 있지요. 여우는 이 제안에 솔깃했습니다. 흥미롭군요. 각자가 자신의 것을 가진다면 더 잘 살 수 있지 않을까요? 토끼도 의견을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더 부지런히 먹이를 모으고 나만의 굴을 가질 수 있겠군요. 하지만 여우와 사슴, 토끼가 각자 자신의 소유지를 만들기 시작하며 점점 욕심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서로의 것을 탐하기도 하고 싸움이 잦아졌습니다. 어느덧 그들의 평화로운 자연 상태는 불평등과 불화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다람쥐는 이 변화를 보며 아쉬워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내 잘못이라니. 그러자 지혜로운 올빼미가 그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다람쥐야, 걱정하지 마라. 이것은 우리 모두가 배워나가야 할 과정일 뿐이다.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지 고민하고 모두가 동의하는 새로운 규칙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다. 다람쥐는 나무 위에 올라가 다른 동물들에게 외쳤습니다. 여러분, 이전의 자연 상태에서는 우리 모두가 평등하고 행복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사회계약을 통해 다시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서로 존중하고 공평하게 나누며 본래 우리의 선함을 되찾읍시다. 톰은 이야기를 마치며 사람들을 둘러보았습니다. 우리가 만들어가는 세상도 다르지 않습니다. 루소가 말했듯이 우리의 본성은 선하고 자연 상태에서는 평등하였습니다. 이제 우리도 서로가 합의할 수 있는 새로운 사회 구조를 만들어가야 하지 않을까요? 마을 사람들은 톰의 이야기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그들은 서로 협력하며 공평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톰의 이야기는 단순한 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에게 생각할 거리를 주었고 그들의 행동을 변화시키기에 충분한 힘을 가진 메시지였던 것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선량한 왕이 다스리는 작은 왕국이 있었습니다. 이 왕은 백성들의 행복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기며 지혜롭고 공정하게 국가를 운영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왕은 나라 곳곳에서 수확이 줄어들고 질병이 퍼지며 백성들이 고통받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해결책을 찾고자 왕은 나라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들을 모아 회의를 열었습니다. 회의에서 여러 가지 제안이 쏟아졌습니다. 어떤 이는 모든 마을에 무조건적인 기부를 하자고 했고 또 다른 이는 큰 축제를 열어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이때 왕의 곁을 지키던 젊은 철학자, 이름하여 피터가 입을 열었습니다. 그는 효율적 이타주의를 바탕으로 왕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폐하, 무작정 기부나 축제는 일시적인 해결책일 수 있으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지속적인 변화를 위한 계획입니다. 백성들이 겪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자원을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데이터를 바탕으로 가장 많은 이익을 줄 수 있는 방안을 찾아봅시다. 왕은 피터의 말을 주의 깊게 들으며 어떻게 하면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가장 큰 도움을 줄 수 있을지 묻습니다. 이에 피터는 여러 마을에서 수집한 자료를 분석하여 특정 병이 가장 크게 문제를 일으킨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그 병은 특정 약초로 쉽게 치유할 수 있었지만 그 약초가 있는 숲은 왕국의 경계 너머에 있었습니다. 피터는 이렇게 왕에게 조언했습니다. 폐하, 우리에게는 당장 필요한 약초를 구할 초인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먼저 다른 문제들의 자원을 분산시키기보다는 이 문제에 집중하여 대규모 탐사대를 보내면서 약초를 수입할 경로를 확보하십시오. 그리고 기부금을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단체와 협력하여 약초를 전국에 분배합시다. 왕은 피터의 전략을 채택했습니다. 처음에는 약초를 모으는 데 많은 시간이 걸렸지만 약초가 각 마을에 도달하고 치료가 시작되면서 질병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점차 건강을 되찾았고 수확량도 원래 수준으로 돌아왔습니다. 국가의 경제는 안정을 찾았고 백성들은 왕의 지혜로운 판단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그 이후로 왕국은 항상 효율적 이타주의를 철학으로 삼아 정책을 수립했습니다. 힘든 시기에도 논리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을 찾음으로써 언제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피터는 영원히 왕국의 영웅으로 기억되었고 그의 가르침은 세대를 넘어 전해졌습니다. 이렇게 효율적 이타주의는 백성을 위한 올바른 길을 제시하며 왕국에 오래도록 번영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상기시킵니다. 감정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증거에 기반한 철저한 계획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네 번째 이야기. 한 번은 작은 마을의 철학에 열정적인 젊은 여성 앨리스가 살고 있었습니다. 앨리스는 엘리자베스 앤스콤의 이론에 깊이 매료되어 그녀의 저서 인텐션을 탐독하며 그 이론을 주변 사람들에게 설명하는 데 빠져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앨리스는 이 이론을 보다 쉽게 이해시키고자 자신의 친구들에게 앤스콤 이론을 적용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풀어놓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내가 최근에 깨달은 멋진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 하고 앨리스는 모인 사람들에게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우리 마을에 살고 있는 존 아저씨는 길을 걷다가 갑자기 신이 나기 시작했어. 그 이유는 길가에 떨어진 동전을 발견했거든. 존 아저씨는 그 동전을 줍기 위해 구부렸고 바로 그 순간 구부리던 자세 덕분에 허리가 곧게 펴졌어. 마을 사람들이 그 순간을 목격하고 맨 뒤에 있던 옷가게 점원이 존 아저씨가 허리를 고쳐준 신비한 동전을 주었다 고 소문을 냈지. 여기서 앨리스는 청중들에게 잠시 멈추고 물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아저씨의 행동, 즉 동전을 줍는 것이 단순한 물리적 사건이 아니라는 거야. 그렇지? 사람들이 고개를 갸웃거리며 앨리스를 주시하는 가운데 그녀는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앤스콤에 따르면 존 아저씨의 행위는 단순히 동전을 줍는 행동이 아닌 그 뒤에 숨겨진 의도와 연결되어 있어. 아저씨는 동전을 줍고 싶었고 그 행위를 통해 약간의 수익을 얻으려는 의도가 있었던 거야.
그렇다면 아저씨는 왜 구부렸느냐는 질문에 대해 동전 줍기라는 명백한 의도가 있었던 거지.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앨리스가 밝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 사건 이후 마을 사람들은 아저씨가 이상한 슈퍼파워를 가진 사람이라고 믿기 시작했어. 아저씨는 이를 반박하려 했지만 결국 그 사건 덕분에 아저씨는 마을에서 유명 인사가 되었지. 행위 하나가 의도를 넘어서 전혀 새로운 의미와 효과를 낳았던 거야. 여기서 핸스콤이 말한 의도 의미를 생각해 볼 수 있어. 단순히 동전을 줍는 행위가 의도와 의미를 통해 어떻게 사람들과 사회 전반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 아니겠어? 앨리스의 이야기는 듣는 사람들을 웃기고 또한 엘리자베스 앤스콤의 행위 이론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게끔 만들었습니다. 앨리스는 이렇게 재미있고 쉽게 철학을 설명함으로써 사람들이 복잡한 철학적 개념도 일상에서 찾아볼 수 있다는 점을 깨닫게 했습니다.